그냥 느린 공이네.
그냥 정직해요.
너는 일부러 공 하나 뺐어. 저 사람은 공이 빠르니까. 저건 빠르잖아.
좋은 거 아닌데 왜 잡혔지?
어?
왜 잡혔지?
이게 짧어. 투수랑 공 오는 그게 짧으니까 빨리 오니까 던지고 나서 뛰어도 투수 잘 봐봐. 공이 투수가 빠르잖아 또.
길어서 또.
어. 느린 공은 아니야.
빠르네.
어, 공이 빠르니까.
빠른 거.
네.
아, 나이스 맨!
아이구야.